현장탐방 서울경기통! 오늘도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로미오, 당신은 왜 로미오인가요? 저를 사랑한다면 가문의 이름을 버리고 저를 사랑하세요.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연기를 하면서 시작을 해봤는데요. 오늘 저보다 더 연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그 실력을 뽐내는 자리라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시는지 그럼 저와 함께 지켜보실까요? 아, 로미오. 서울 지하철역 중 가장 많은 사람들이 환승하는 역 중 하나인 신도림역. 그 사이 작은 소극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오늘 특별한 공연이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공연이, 연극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어, 어, 포스터 붙여있네요. 여긴가 봐요. <laughs> 잘 찾아왔네. 자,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시죠. 어, 준비 중이신가 봐요. 와. 아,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어, 세상에 조명부터 어, 아, 또 분장까지 다 맞추셨어요. 오늘 아주 즐거운 연극을 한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떤 공연인가요?
음, 저희는 연상연하라고 하는 구로 생활연극 공작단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동아리원들인데요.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정기 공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정기 공연을 하는 날입니다.
어, 어떤 공연인 건가요, 그러면?
음, 저희가 올해 준비한 공연은 그 현대 고전극이라고 할 수 있는 닐 사이먼과 안톤 체홉의 그 연극을 가지고, 아, 대본을 가지고 저희가 공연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연극 제목도 나탈리아, 나탈리아, 나탈리아 이렇게 저희가 구성을 했어요.
아, 이 동아리 이름도 굉장히 또 독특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연상연하라고 불리는데요.
<laughs> 어, 네네.
사람들이 혹시 연상연하 커플이 있는 곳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어머, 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요.
<laughs> 아유.
<laughs> 네, 연극으로 상상하고 연극으로 하자라는 의미를 가진 줄임말입니다.
저도 평소에 굉장히 연극을 좋아하거든요.
네, 좋아하시게 생겼어요.
실제로 연극도 하고 있어요, 제가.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아주 그냥 뜻깊은 마음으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로구에 거주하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주민들로 이루어진 연상연하 연극 동아리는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결성된 주민동아리인데요. 이천십일 년 팔월 구로문화재단에서 개최된 성인연극교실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회원들이 함께 모여 만든 동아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계약한 건 한 달에 삼십 루블이었잖아. 그런데 누가 사십이랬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아,
어머, 혼자서 연습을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오늘 이렇게 평상시에 연습하셨던 결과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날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아, 떨리네요. <laughs> 연습을 하느라고 했는데 대사가 좀 많다 보니까 잠깐 헷갈려요.
<laughs> 네. 아, 그러시죠.
네.
지금 준비는 그러면 얼마 동안 하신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는 준비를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음, 대사 외우는 것까지 다 합하면 한 두 달 정도는 연습한 것 같아요.
와, 오늘은 지금 이제 딱 분장까지는 하셨는데 어떤 역할인지 제가 가늠이 안 되거든요. 어떤 역할 맡으셨어요?
아, 저희, 저희가 그 주인공이 여자가 세 명인데 제가 그 중에 좀 마지막 제일 좀 나이 있는 어, 딸 키우는 가정교사를 부리고 있는 마님의 역할이에요.
네.
네.
오, 그래요. 아까 굉장히 도도하게 연기하시던데 그러면 한 부분만 보여주세요. 대사 하나만.
줄리아!
아! <laughs> 앙칼지게 줄리아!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가 그 앙칼진 모습 다시 한번 지켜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음. 공연을 세 시간 정도 남겨둔 회원들은 최종 리허설 준비에 여념이 없었는데요. 직접 대본 집필부터 소품 준비까지 모든 것을 동아리 회원들이 준비해야 하다 보니 하나하나 점검하고 챙겨야 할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I wish there was a video game to teach you your ancestors' name. I wish there was a phone number.
아이고, 찰칵! 안 봐도 예쁘게 잘 나왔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이 어린 분이랑 같이 사진을 찍으셨는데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희 딸입니다.
어머머머, 따님.
네.
오늘 이 공연을 연극 그 응원하러 왔나 봐요.
네.
아, 엄마 이렇게 응원하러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재밌어 보여요.
아.
옷이.
옷이, <laughs> 옷이, 옷이 네가 좋아하는 옷.
<laughs> 그러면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유, 귀엽고 깜찍해.
고마워. 고마워. 음.
아니, 그런데 의상이 굉장히, 굉장히 단아하고 아름답단 말이에요.
네. 아, 네.
어떤 역할을 맡으셨어요?
아, 이번 옴니버스 연극에서 청혼 두 번째 옴니버스인 청혼에서 나탈리아 역을 맡았습니다.
어, 그럼 주인공이신 거네요?
그렇죠? 주인공이네요? 네.
오.
<laughs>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주인공 딱 맡아서 연극하시는 그 소감이 어떠실까요?
네. 아, 주인공은 너무 어려워요. 뭐 계속 나와야 되고 무대 위에서 계속 뭔가를 활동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너무 크고 그 긴장감이 너무 압박을 해오죠.
음.
네, 그런 재미로 아마 연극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어떤 그 시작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 저는 그 연극을 한 게 좀 오래됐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했고, 지금 제가 연극만 한 게 한 십 년은 넘은 것 같아요.
어.
예, 연극을 그냥 그런 재미? 즐거움? 그러니까 하고 나면 뭔가 뿌듯하잖아요. 이 연극을 한 이런 부-, 이런 옷도 입어볼 수 있고, 분장이라는 것도 해볼 수 있고, 이런 거에 어떤 재미?
네.
음, 사람들 만나는 것도 너무 좋고. 네.
맞아요. 또 이렇게 가족이 직접 와가지고 응원을 해주니까 얼마나 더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
어우, 그게 더 좋죠.
<laughs> 네.
주인공이시니까 정말 멋진 모습 이따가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뭐라고시죠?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리허설 준비를 마친 회원들이 드디어 무대에 올라 최종 리허설을 시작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점검을 하는 시간인 만큼 최종 리허설은 본 공연과 같은 분위기로 진행됐습니다.
내가 이, 이거 때 이모님이 할머니께 농부들의 땅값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것이네.
아빠, 당장 그곳으로 일꾼들을 보내요.
지금 뭐라고 하셨?
꼼꼼한 대사 점검부터 소품 위치 확인, 그리고 조명과 음향 점검까지 회원들은 시종일관 진지한 표정이었는데요. 아니 그런데요, 여기에 계신 분들이 다 직업이 좀 약간 다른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네, 네.
혹시 어떤 직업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네, 저는 극작가로 있습니다.
응? 지금, 지금 연, 연극 동아리인데 극작가...
아, 네, 네. 저는 실제로도 극작가고요. 여 팀에서도 지금 극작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연극 동아리에서 극작가 활동을 하시는 실제 극작가님이신 거네요?
네.
와, 지금 활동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죠?
연상연하에선 제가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했으니까 오 년 차입니다. 어,
그때부터 쭉 이렇게 많은 작품들을 하셨는데 그 극작가의 입장으로서 뭔가 좀 다른 차별점이 있나요?
네네네.
이번 공연은?
이번 공연 같은 경우에는 고전 희곡을 도전하면서 연기를 조금 더 레벨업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잠시만요. 근데 극작가 하시면서 지금 분장 보니까 출연도 하시나 봐요?
네, 저희 팀의 남자 배우가 좀 부족해갖고요.
아.
<laughs> 이번은 제가 출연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
사실 이번이 첫 출연이에요, 저희 팀에서는.
아, 진짜요?
네네.
어머, 기분이 설레시고 좀 긴장도 되시고.
예, 심장 박동입니다. <laughs> 죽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극작가님이시자 또 배우님이시니까 아주 멋진 공연 진짜 후회 없이 실수 없이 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드디어 최종 리허설을 마친 회원들은 지친 표정보다는 긴장한 표정이 가득했는데요. 아무래도 잠시 후 있을 진짜 본 공연이 남았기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 뭔가를 만지시면서 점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연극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죠?
아, 연산연에서 지금 한 사 년째 되고 있는데, 지금 음향을 좀 맡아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스텝으로 들어와가지고 그냥 한 번씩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
네. 음, 그니까요. 이렇게 딱딱딱 체크하시는 모습이 좀 많이 여러 번 해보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예,
아니, 그런데 솔직히 이 공연에서 얼굴이 막 보여지고, 아, 힘든 부분이라든지 막 이런 게 돋보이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스텝으로 하실 때는 기분이 어떠실까요?
아, 또 스텝으로 할 때하고 배우로 할 때하고는 좀 기분이 틀린데요. 스텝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무대에 있는 압박, 압박감은 없는데, 이제 이걸 잘 맞춰줘야지 또 배우들이 살기 때문에 그걸 갖다 해주기 위해서 이제 압박감보다는 이제 긴장이 되는 거죠. 이제 실수하면 안 되니까.
어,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긴장을 하면서 하는 거 외에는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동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를 연극에 담아내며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연극을 만들고자 했던 연상연하 동아리 회원들. 그 연습의 결과물이 곧 막이 오릅니다. 공연을 삼십 분 남짓 남긴 시간, 연상연하 연극 동아리의 공연을 보기 위해 관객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공연에 관객으로 오신 거 맞으시죠?
네.
아, 어떻게 알고 이렇게 공연을 보러 오셨어요?
어, 마을 활동가이신 이정희 선생님을 알아서, 네, 왔, 네, 지인으로 왔어요.
아, 지인으로 오신 거군요. 오, 그전에도 우리 연상연하 연극단의 공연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오, 기대가 되시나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응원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연극 잘하십시오. 응원합니다.
소극장에 사람이 가득 차고 드디어 시작된 연상연하 연극 동아리의 나탈리아, 나탈리아, 나탈리아 공연. 무대 뒤에서 긴장한 표정이 가득하던 회원들의 얼굴에는 어느새 프로 연극 배우의 모습이 가득했습니다. 관람객들의 큰 박수로 한 시간 남짓한 공연이 끝나자 회원들의 얼굴에는 뿌듯함이 가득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연극을 통해 우리네 삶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관객들과 함께 공감하고 싶다고 말하는 연상연하 연극 동아리 회원들. 따뜻하고 행복한 이야기로 무대 위에서 희망을 전하고자 하는 회원들의 마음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켜보니까요, 우리 연상연하 연극 동아리 앞으로도 활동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되는데 앞으로 그 계획 부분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일단 연극 동아리인 만큼 매년 한두 차례 공연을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고요. 또 연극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길 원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적어요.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같이 공연을 만들고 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연상연하에서는 어, 재능과 또한 끼가 있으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 많이 어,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저희들은 활짝 열려 있으니까 어, 함께 이렇게 즐거운 공연 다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자, 많이들 오세요.
무대 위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는 연극의 주인공. 하지만 오늘 자세히 살펴보니 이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 무대 곳곳에서 활약을 하는 모든 분들이 이 연극의 주인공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연극을 통해서 희망을 전하고 또 따뜻하고 행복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연상연하 연극동아리 회원분들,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